국정원 여직원 감금.
<laughs> 셀프 감금. <laughs>
이게 지금 항소심, 검찰이 항소를 했었어요. 박근혜 정권 내에서.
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이종걸 의원, 김현, 우리 패널이신 <laughs> 패널님, 강기정 전 의원, 또 국민의당에 가 있는 문병호 전 의원 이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 국정원 여직원 오피스텔을 심의 표현해서 덮쳤다.
패널님. <laughs> 네.
<laughs> 이렇게 표현하는 그러니까 범죄 현장을 직접 가서 잡았는데 예, 그래서 2심까지 지금 무죄가 나왔다는 또 소식도, 깊은 소식도 들어와 있는데.
나약한 여성을 감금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늦게 재판이 이루어져요?
내 말이
진 빼는 거죠.
사람 죽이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번에 아주 제대로 걸렸어요. 국정원 안에서 적폐 개혁에 대해서 이 부분도 들어갔잖아요.
자, 그래서 국정원이 개혁이 돼야 되겠지만 저는 이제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 그 당시에 김하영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인물, 물론 김하영만 있었던 건 아니고 댓글 달았던 그 국정원 직원들이 그 비싼 월급 줘가면서 국정원 직원들은 아마 일반 공무원들이랑 훨씬 대우가 다를걸요.
그렇겠죠. 예.
근데 그 사람들 중에 김하영 같은 좌익 교수 같은 이런 사람들 지금도 근무한다는 게 저는 더 열받습니다.
네. 아, 저는요, 다행이라고 봐요. 근무하고 있는 게 다행이지, 근무하지 않았으면 번개탄 먹었을 거예요.
그렇죠. 아, 받았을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지금 근무하고 있는 게 지금 국정원장이 우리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상인데, 오히려 이거 딱 잡아놓고 조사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다. 차라리 잘 됐다.
국정원이 했던 그런 짓거리들, 댓글 달고 이런 그 과정들 속에 이제 원세훈이 지금도 이제 뭐 어떤 재판에 왔다 갔다 하며 예전에 말도 안 되는 무죄 판결 나오고 막 그랬었지 않습니까?
네.
국정원장이 중점사항 이런 걸로 내려보내. 그래서 자기가 교묘하게 법으로 빠져나가는, 그러니까 법을 최대한 좁게 해석을 하면 그냥 국정원장은 자기 이야기를 했을 뿐이고 직접 지시한 적은 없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런 재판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국정원 같은 조직, 정말 상명하복이 엄청날 수밖에 없는 그런 조직에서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국정원장 밑에 있는 2차장 이런 사람들이 그걸 중점적으로 돌렸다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사실 가장 황당한 사건 중에 하나죠. 국가기관의 범법 행위를 야당 국회의원들이 잡으러 갔는데 이 사람들을 감금으로 만들었던 그게 언제적 이야기예요. 그게 5년 전 이야기, 5년 전 이야기.
그러네요. 12년도 12월이니까, 아우.
예, 예. 그 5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 지금 2심 진행되고 있고 아마 이번 검찰은 항소를 안 할 것 같은데 박근혜의 검찰은 이걸 항소를 해서 지금 2심까지 온 거거든요.
그렇죠. 예.
참, 감금과 잠금이냐 이런 논쟁이 됐던 이 사건을 포함해서 국정원에서도 적폐청산 TF가 만들어졌고요.
예.
그것 중에 하나가 저희들이 얼마 전에 최민희 의원과 나간 방송에 그 논두렁식의 이야기도 좀 했었고, 근데 지금 국정원이 만든 TF 쪽에 들어있는 그 내용과 실제로 시민단체, 그러니까 참여연대가 만든 국정원 개혁위원회가 조사해야 할 국정원 적폐 리스트 이런 것들이 버무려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읊어드릴게요. 하나씩 들어갈 때마다 굉장히 탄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15개 한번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치 및 18대 대선 개입 여론조작 사건.
요게 이제 <laughs> 이런 게 이제 그 유명한 댓글 사건이고요.
벌써 나와. <laughs>
두 번째, 민간 조직 알파팀 운영 및 여론 조작 의혹 사건. 다음에 세 번째, 박원순 시장 제안 문건 등 작성 및 실행 의혹 사건.
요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중범죄인 거죠.
예. 그 다음에 보수단체의 자금 지원 및 관제 시위 동원 의혹 사건. 이게 국정원이야 뭐야 이것들.
요게 그 지금 서북청년단과요. 그 다음에 MB 때 얘네들을 특정 시설에 가둬놓고 교육을 시킨 바 있어요. 시계도 주고.
아, 아,
기억 다 잊으셔도 우리 방송에도 계속 했었었는데 이제 기억이 스물스물 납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다 조사해야 됩니다. 거기에 바로 정암철이나 장기정 이런 아이들이 다 거기에서 교육을 받았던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지금, 그래서 제가 그때 분노했던 게 뭐냐, 이거 제가 관심이 있었던 게 뭐냐면 당시에 아줌마들 무작위로 데려다가 의식화 시켰잖아, 청년들이랑. 그런데 그 부작용이 일배로 나타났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그러면 그들이 지금 잡아다가 당시 명단을 확보해서 이 위원회가 확보해서 다시 의식화를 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아, 니들이 한 게 잘못한 거야.
그 치료해야 돼, 국가가. 네, 뭔가 잘못돼서 지금 의식화되고 세뇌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풀어줘야 되는 거에 국가가 해야 될 책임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음,
예.
그래서 제가 관심을 뒀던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김영한 민정수석 업무일지에 수록된 불법 사찰 의혹 사건.
네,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아,
그리고 여섯 번째, 세월호 여론전 보고서 등 국내 정치 개입 청와대 보고용 문건 작성 사건.
요거 제일 먼저 했으면 좋겠다.
야, 씨. 일곱 번째, 해킹 프로그램 구매 및 불법 사찰 의혹 사건.
<laughs> 요거 웃어.
RCS.
<laughs> 요건 웃겨 좀. <laughs>
요게 국정원이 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최고로 으스스한 그 의혹 사건이에요.
그렇죠.
그 당시 기억들 아십니까?
여의도. <laughs>
핸드폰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끔찍했던 거였고요.
예, 그렇죠.
지금은 합법적으로 돼 있죠. 테러법 때문에. 예, 지금 합법적으로 돼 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탈북민 수사 과정 인권 침해 실태 및
요거 제가, 예, 계속 얘기한 거죠. 그죠?
이야기도 끝나기 전에 뭐가 이렇게 급해요.
아, 요거 제가 탄성이 나오네. 이게 1인 시위를 하고 있어요.
예.
요거 잠깐 summary 하면 하나원이죠.
예.
이 안에서 그분에 의하면 성폭력, 그 다음에 프락치 역할, 그 다음에 인권유린, 감시, 상호 감시, 이런 건 기본이에요.
네,
그리고 만약에 국정원 직원이 이 지시에 따르지 않으면 왕따를 시켜가지고요, 고정간첩으로 만들어버리거나 이중간첩으로 만들어버린대요.
그렇죠.
제 얘기가 아니에요. 1인 시위를 하고 있어요. 행자부 앞에서. 지금은 안 하는데 그때 하셨어요. 그 사람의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공개적으로 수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그래서 반민주 집회에 강제적으로 동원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아, 일당 줘가면서 이제 집회,
이거 반드시, 예, 이건 인권이 정말 제가 볼 때는 21세기 마루타예요, 이거.
음,
자, 그리고 아홉 번째, 시민사회단체 활동 방해 및 압력 행사 사건.
반드시 조사해야 됩니다.
요거는 각 시민사회단체에 들어와 있는 프락치 새끼 명단을 확보해야 돼요.
블랙 요원들.
<laughs> 블랙 요원들.
최근에 열심히 활동하다 사라지신 분들 찾는 겁니다.
그래요. <laughs>
<laughs> 자, 다음에 10번째. 2007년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 새누리당 선거운동 활용 사건. NLL 대화록 김무성이 읊었다는 바로 그거.
네.
그리고 알고 봤더니 노무현 대통령이 김정일에게 오히려 더 요구를 했던 정반대로 활용해 먹은 사건이고.
요거 김무성이 구속되나요?
이게 이 NLL 대화록 유출 사건이 굉장히 좀 심각한 게 이거는 국정원장이 잡혀 들어가야 될 부분이거든요, 당시에.
그리고 대선도 뺏겼잖아요.
예, 그리고 이게 왜 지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공개돼서는 안 되는 청와대에서 비밀로 지정 기록물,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저장돼 있는 건데 국정원에서 이거를 공개 가능한 등급으로 자기들 임의대로 낮춰버렸어요, 자료를.
예. 그렇죠.
그리고 공개를 시켜버린 거예요. 이거는 정말 이건 반역입니다. 반역.
자, 그리고 중요합니다. 세월호 참사 관련 의혹 사건.
어휴, 이거는 이게 카테고리가 큰데요.
엄청 크죠.
네. 그러니까 국정원이 관계된 거에 대해서 조사하라는 얘기죠, 이게.
그게 뭐냐면은 세월호 실소유주 의혹.
네.
왜 세월호에서는 국정원 지시사항이 담긴 노트북이 나왔는가부터 시작해서 그 당시 세월호 사건 막 났을 때 국정원이 이상한 짓을 했던 그런 것까지 포함되는 건데, 그리고 나서 우리가 나중에 이제 양우회, 양우공제회,
예, 예. 네, 네.
양우공제.
뭐 선박, 항만 등에 대한 투자 이런 것까지 얘기를 했었고요.
지금 수익사업하고 명칭 다 바꿔버렸죠.
심지어는 뭐 목포 신항이 국정원이 투자한 항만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설이 아니라 거의 그
네.
네.
뭐 확정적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12번째, 2013년 채동욱 검찰총장 뒷조사 사건.
아,
헌혜자.
네.
요거는 이제 그 구체적으로 JTBC에서도 나와서 얘기했지만 구체적으로 지시자들이 다 밝혀졌더만요. 본인이 뭐 직접 얘기하던데요.
단지 이제 이름만 얘기를 못했죠.
아, 이름도 얘기해버리더라고.
네.
아, 직책만 얘기했죠. 예, 예, 직책만 얘기하더라고. 요건 뭐 금방 밝혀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국정원 내에서는요, 이런 게 있잖아요. 어떤 조직이라고 하는 것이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우양우했던 애들이 좌양자가 안 돼. 그러니까 자기들의 범죄 행위 같은 걸 숨기고 감추려고 엄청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막 삭제하고 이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최소한 저는 이런 교훈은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관련자들 엄중한 죄를 지은 사람들은 강력하게 처벌하고 일단. 그게 지시상이라고 할지라도 공무원들은 그런 게 있다면서요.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는 no라고 할 수 있는, 해야 되는 권리가 있다면서. 도저히 어쩔 수 없이 하는 것과 주도적으로 하는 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핵심 간부들은 처벌을 해야 되고요.
그렇죠. 예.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국정원 같은 국가기관이 특정된 정권을 위해서 일을 했다라고 하는 그 문화를 아예 만들지 못하게 아주 확실하게 대못을 박아놔야 되는 사건이에요. 이게 전부 다 합치면은.
맞습니다. 정권,
아, 그래서 저는 아까 거기에 동의 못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채동욱 검찰총장 뒷조사 사건의 파일이 국정원 컴퓨터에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삭제를 했어. 담당자가 삭제하겠죠. 한 7급 정도가. 그죠? 그럼 이 삭제한 새끼도 처벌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렇죠. 그건 삭제하면 그건
예. 반드시 더 이상 국정원 근처에 올 수 없도록 아예 발본색원 해야 된다. 그래야 다음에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삭제 정도 하는 사람들이라면 이거는 주동적으로 자기가 움직인 거고요.
그 새끼 범인 아니야. 당연히 그렇지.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한 게 아니고 이거는 그 국정원이 문재인 정부에서 내걸고 있는 기치가 그거니까요. 정권을 위해서 존재하는 국정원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국정원으로 바꾸겠다.
예.
이거기 때문에.
자, 다음에 13번째 기획 탈북 의혹 사건. 이게 이제
예.
정말 절로 12명인가요?
그 식당 여종업원 뭐,
예.
12명?
예.
예.
지금 어디가 있을까요?
한 명은 죽었고요.
아, 그래요?
예.
잘못 탈북했다고 하셨던 여자분 하나 우리가 인터뷰를 하다가 지금 못했던 그분이 한 분 있거든요.
네.
그분들은 지금 북한 쪽에서도 송환하라고 지금도 있어요.
아, 그래요?
이거는 인권의 문제인 거예요.
그냥 가서 데려와 버린 거야, 사기쳐가지고. 그래서 집에도 못 가게 만든 거 아니야.
예. 그리고 14번째 국정원 간부와 우병우 민정수석 등과의 유착 의혹 사건.
여기 또 우병우가 나오네.
요건 뭐 제2차장, 에, 이 새끼.
2차장.
아직도 있나, 이 새끼?
바뀌었죠, 이번에.
바뀌었죠?
예.
예.
국정원 2차장이 이제 시스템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부서가 없어지니까.
예. 북한의 정보를 캐고 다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주요 정치인들을 뒷조사를 하거나 시민단체 뒷조사하는 역할로 써먹었고, 그것을 민정수석한테 직보를 하면 그것이 청와대가 활용해 먹는 그런 시스템. 그런 거였고요. 다음에 15번째 양우회 운영 관련 비리 사건.
그건 아까 얘기했던 이
이건 수십조에 관련된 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에서 벌어들인 수익금으로 무얼 했느냐. 이게 저는 가장 관건이라고 생각해요.
맞물려 돌아갈 것 같아요. 이 그 소위 보수 집회 하는데 자금 들어가는 부분들.
바로, 예, 제 관심이 그거죠.
예.
그리고 온갖 부정한 돈을 사용했을 거라고.
그 다음에 뭐 이제 프락치 이쪽 시민단체에 그 들어가 있는 프락치들에 대한 자금 지원이라든지 뭐 이런, 그다음에 여론조작 사건에 대한 그 자금 지원 이런 모든 부분이 맞물려 들어갔을 것 같아요. 검은 돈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게 정해구 교수가 위원장이죠. 그죠? 예, 이거 뭐 저쪽에서 뭐 빨갱이를 위원장으로 앉혔다 막 반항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저는 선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조사를 다행히 민간이라고 얘기하죠. 국민위원회가 조사를 하고 더 예를 들면 한 6대4 정도로 시민사회단체에 좀 능력 있는 사람들로 6대4 정도로 관과 민이 함께 조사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조사하기 전에 선언을 해야 됩니다. 자료를 은폐하거나 삭제한 자는 무조건 사형. 제가 너무했나?
당연하지.
어쨌든 사형에 준하는 형별.
아, 그런 거 말고 좀 잔인한 거 한번 만들어봐요.
그러면 저기 번개탄 선물을 하는 거죠.
아이,
아이고.
아니.
번개탄 정도 갖고는.
그러면 마티즈?
실제로요. 이제 제가 이 시간들을 지나고 보니까 느낀 건데 독재 정치라고 하는 게 그런 거로구나. 어떤 시스템이나 합법적인 용도로 수사를 하거나 통제를 하는 게 아니라 뒷조사에서 약점 잡아가지고 자기들한테 반대되는 목소리를 못 나오게 만드는 게 독재의 기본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박근혜도 이명박도 그런 것들을 활용해 먹으면서 체제를 유지해 왔단 말이죠. 요런 문화를 이제 이번에는 확실하게 바꿔줘야 된다.
야, 근데 끔찍하다. 생각해보니까 이게 9년 동안 조사 대상이 오른 것만 15개예요. 그러면 이거를, 야, 이거 진짜 끔찍한데.
요것이요, 제대로 파헤쳐지면 국정은 없어져요.
그렇죠. 이제 이거 제대로 해서 이런 의혹들에 대해서 적폐청산 TF에서 자체적으로 국정원장 책임하에 이런 부분들을 낱낱이 다 밝혀서 책임자 처벌하면
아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국정원이 1년에 2건씩 이걸 저질렀다는 거 아니야. 너무 끔찍하잖아, 지금. 그리고 이게 지금 이거 말고 지금 수사에, 이거에 조사 대상이 안 올라간 게 좀 있나요?
거의
기억난 게?
많겠죠.
야, 이 새끼들 밥 처먹고.
이번 대선 기간에도 열심히 활약하지 않았겠어요?
설마 이번에는 지들이 못했지?
못했지?
워낙 차이가 있어서.
만약에 그런 게 들통났다 그러면 거의 사형이지. <laughs> 자, 근데 거기 관련해 가지고 이제 국정원 개혁에 관련된 부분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논두렁 시계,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을 모욕 줬던 사건인데 이것은 이제 국정원 자체적인 적폐청산 TF의 주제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논두렁 시계라고 하는 가상에 있지도 않았던 이 사건을 조작한 게 국정원이란 말은 어디서 나왔냐면 이인규가 2015년도에 국정원이 그랬다라고.
예, 예.
이제 여기는 다 믿을 수는 없어요. 이인규 자체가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 수사했던 가장 최고의 책임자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자기들 입장에서 면피하기 위해서 국정원이 그랬다. 우리는 그런 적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그랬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거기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가 나왔다기보다는 검찰의 면피용으로 한 말이긴 하지만 실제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실 때 여러 가지 모욕들이, 그러니까 이게 논두렁 시계뿐만이 아니라 가장 심각했던 거는 노무현 대통령 자주 가시던 단골 식당도 세무조사해버리는 방식으로
예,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탈탈탈 털었던 건데 박연차나 이런 사람들을 언제 어떻게 만나느냐 이런 빌미 삼아가지고 대통령께서는 미쳐버리는 거죠, 정신적으로. 거의 멘붕에 왔다고 저는 보는데.
그러니까 심리전을 한 거예요.
예.
맞아요, 심리전을.
근데 그 당시에 그런 공작들을 해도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은 그 당시에 논두렁 시계 관련해서 단독 보도가 두 건 나오는데 하나는 2009년 4월 22일 날 KBS 단독 보도가 하나 있었고 2009년 5월 13일 날 SBS 단독 보도가 있었단 말이에요. 여기에 지금 억대 시계 뭐 논두렁에 버렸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걸 캐려면은 단독이라는 말은 누구누구로부터 소스를 받았다는 뜻인데 당시 보도를 했던 기자들, 이 기자들이 어디로부터 그 소스를 받았는지를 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때 당시 KBS는 타이틀이 회갑 선물로 부부가 억대시계.
누가 봐도 그거 노무현 대통령 같은 사람한테 마치 이거 대단한 무슨 뇌물이라 준 것처럼. 지난 2006년 9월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은 노무현 당시 대통령 측에 고가의 명품 시계 2개를 건넸다. 보석이 박혀 있어 개당 가격이 1억 원에 달하는 이름만 대면 알만한 스위스 P사의 명품 시계였다. SBS는 노 전 대통령은 권 여사가 자기 몰래 시계를 받아 보관하다가 지난해 박 전 회장에 대한 수사가 시작되자 시계 2개를 모두 봉하마을 논두렁에 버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확인됐다.
아니 실제로 그 더 심각했어요. 이승재 이 아이는 어떻게 했냐면 5월 13일 날 권여사 컴마 2억짜리 시계 2개 논두렁 버려. 이렇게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사람 다 떠나서 SBS가 어쨌든 단독 보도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승재가 지금 얘기하면 돼요. 간단합니다. 이 사건은 이승재가 본인이 지금 너가 취재원을 보호한다는 거 떠나서 너 그 소스 어디서 났니? 요거 한마디만 가서 얘기하면 끝이에요. 그럼 국정원이 한 거냐? 네가 조작해서 쓴 거냐? 네 머릿속에서 상상해서 쓴 거냐? 이거 책임져야 되는데 이승재 같은 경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계속 박근혜 빨대짓을 한 거 아닙니까? 이후에도.
그러니까 지금 중요하게 그 포인트가 되는 두 개의 기사만 이렇게 그 말씀을 드려서 그렇지 사실 그 당시에 4월부터 5월을 관통해서 매일 쏟아졌어요. 온갖 언론에서 이 기사가 심지어는 제가 TV 뉴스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데 명품 시계 찾아 봉하마을로 가는 사람들 이런 기사들도 나왔었어요.
네.
정말 끔찍하고 정말 저열한 인간들인데 모든 언론들이 이런 짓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그는 받아 쓴다고 쳐요.
이거는
누가 하더라 하니까. 근데 단독 보도 2개에 대해서 SBS 이승재는 지금 제가 볼 때는 빨리 이 문제를 매듭을 져야 돼요. 본인이 책임을 지든가 아니면 본인이 어디에서 그 얘기를 들었는지 정확하게 취재 소스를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좀, 예.
대통령이 돌아가신 사건이에요.
그 당시 수사로 돌아가 보면 이런 게 있어. 노무현 대통령을 무리하게 뇌물죄로 엮으려고 보니까 사실은 뇌물죄가 아닌 상황이어서 만들어낸 단어가 포괄적 뇌물죄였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전직 대통령, 그것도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대통령을 엮으려고 보니까 법리적으로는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일단 검찰 내에서 내부 빨대 계속 소스를 흘려가지고 모욕주기 방식도 있었고
힘들었죠.
네.
여기에 조력자로서 국정원이 등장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뒷조사하고 캐고해서 이거 정말 일밖에 안 되는 사건을 10 정도로 부풀려가지고 그거를 검찰과 국정원이 공조해가면서 전직 대통령을 모욕주기를 계속하면서 일단 그런 거 있잖아요. 법리적으로 재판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사실 무슨 사건이라는 게 실제로 국민들 여론 속에 아, 노무현 대통령은 그래도 깨끗한 줄 알았더니 비리투성이었구나라는 이미지를 확인되지도 않은 사실을 계속 살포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 국민들로 하여금 그놈이 그놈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고 정치 환멸을 느끼게 만들어 버려서 정치의 관심도를 급격히 떨어뜨려 버리는 거죠.
근데 이게 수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심리전이라고 얘기했는데 국정원 정도의 전문가들이 전직 노무현 대통령의 심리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노무현 대통령의 멘탈을 어떻게 붕괴시키는지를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명예 하나로 죽고 살고 하는 그동안에 얼마나 그 깨끗하게 살아오셨습니까? 그런데 이 키워드 하나로 사람을 완전히 멘탈을 붕괴시켜버린 게 논두렁에 2억짜리 버려. 이건 한 방에 끝나는 겁니다. 우리도 아마 그 길을 선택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정도 높이였다. 전직 대통령이고 정말 깨끗하게 명예 하나로 지금 살아오신 분이 시계 2억짜리 두 개를 논바닥에 버린 거야. 이거는 그냥 논바닥이 아니에요. 귀농을 하셨잖아요.
네.
완전 짓밟아버린 거예요, 멘탈을. 그랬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심리전을 누가 했든 조작했든 이 새끼는 그 논바닥에다 대가리 쳐박아서 죽여버려야 돼요. 아, 저는 끔찍해요.
아, 알겠어요.
어떻게 대통령의 심리를 다 파악하고 아, 이 새끼 논두렁이면 분명히 자살할 거야. 이미 계산 다 쓴 거라니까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이런 무리한 이야기라는 걸 아는데 하다못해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그 문준용 씨 제보 조작 사건 여기에는 국정원이 관여가 없을까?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 우리는 이유미만 지금 국민의당으로 생각하지만 거기에 그런 소스를 최초에 준 것은 국정원이 아닐까 할 정도로 나는 피해의식이 있는 거예요.
살살 흘렸을 수 있어요.
네. 뜬금없이 그런 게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문준용 씨에 대한 자료 제보 조작 사건 그 이전에 문준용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용정보원에 들어갔다 이런 정보들을 캐내는 과정이 있잖아.
예.
그러니까 예전에 왜 잘 생각해 보시면 그러니까 국정원이 운영하고 있을 걸로 추정됐던 일베, 그 일베 애들이 우리 보통 사람은 찾을 수 없는 고급 정보들을 갖고 연예인들이나 정치인들을 모욕했던 사건들이 되게
예.
그렇죠. 예, 예.
많았단 말이에요.
예.
그 소스는 국정원에 나올 수 있는데 처음에 국민의당이 최근에 제보 조작 사건 그 이전에 고용정보원에 뭐 모집했는데 2명 들어갔다는 그런 식의 소스를 최초로 뿌린 게 국정원이 아닐까라는 의심 한번
당연히 나오겠죠.
그럴 수 있어요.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날짜, 그 다음에 뭐 지원자에 관계된 거, 그리고 이력서 블러 처리 안 하고 생생한 이력서 그냥 내보낸 부분들, 뭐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이 국정원 애들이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자기들 죽을 거 뻔한데 가만히 있었겠어요.
그렇죠.
뭔 짓을 하긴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 언제 한번 텁시다. 할 얘기 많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지.
예, 할 얘기 되게 많습니다.
국정원이 소스를 주는 것도 누구를 만나서 한번 해봅시다 하는 방식도 있겠지만 누가 자주 지나다니는 곳에 서류 하나 던져주고 가면 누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
그리고 내지는 이제 당원인 것처럼 아니면은 뭐 기자인 것처럼 해서 뭐 정보 하나 슬쩍 흘려주고 뭐 이렇다던데?
맞아요.
아니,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제가 이유미한테 전화해서 내 신분을 밝히기가 좀 그런데 지금 문준용 씨가 이런 게 있어. 어? 이렇게 쓱 흘려면 돼요. 그러면 코너에 몰린 이제 막 긴박하게 선거가 이루어진다. 야, 이거 물어볼까? 라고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조작의 원조인 국정원의 간접적인 소스를 받아서라도 가능했을 수 있다라는 무리한 추정을 한번 해볼게 일단.
그럼요. 언제 했으면 좋겠다.
야, 씨. 일곱 번째, 해킹 프로그램 구매 및 불법 사찰 의혹 사건 RCS.
<laughs> 요거 웃어. <laughs> 요건 웃겨 좀. <laughs>
요게 국정원이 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최고로 으스스한 그 의혹 사건이에요.
그렇죠.
그 당시 기억들 아십니까?
여의도. <laughs>
핸드폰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끔찍했던 거였고요.
예, 그렇죠.
지금은 합법적으로 돼 있죠. 테러법 때문에. 예, 지금 합법적으로 돼 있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탈북민 수사 과정 인권 침해 실태 및
요거 제가 예, 계속 얘기한 거죠. 그죠?
이야기도 끝나기 전에 뭐가 이렇게 급해요?
아, 요거 제가 탄성이 나오네. 이게 1인 시위를 하고 있어요.
예.
요거 잠깐 summary 하면 하나원이죠.
예. 음.
이 안에서 그분에 의하면 성폭력, 그 다음에 프락치 역할, 그 다음에 인권유린, 감시, 상호 감시, 이런 건 기본이에요.
네.
그리고 만약에 국정원 직원이 이 지시에 따르지 않으면 왕따를 시켜가지고요.
음.
고정간첩으로 만들어버리거나 이중간첩으로 만들어버린대요.
음.
그렇죠.
제 얘기가 아니에요. 1인 시위를 하고 있어요. 행자부 앞에서.
음.
지금은 안 하는데 그때 하셨어요. 그 사람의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공개적으로 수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그래서 반민주 집회에 강제적으로 동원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아, 일당 줘가면서 이제 집회,
이거 반드시, 예, 이건 인권이 정말 제가 볼 때는 21세기 마루타예요, 이거.
음. 자, 그리고 아홉 번째, 시민사회단체 활동 방해 및 압력 행사 사건.
반드시 조사해야 됩니다. 요거는 각 시민사회단체에 들어와 있는 프락치 새끼 명단을 확보해야 돼요. <laughs>
국정원 여직원 감금.
<laughs> 셀프 감금. <laughs>
이게 지금 항소심, 검찰이 항소를 했었어요. 박근혜 정권 내에서.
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이종걸 의원, 김현, 우리 패널이신 <laughs> 패널님, 강기정 전 의원, 또 국민의당에 가 있는 문병호 전 의원 이런 사람들이 그 당시에 국정원 여직원 오피스텔을 심의 표현에서 덮쳤다.
패널님. <laughs> 네.
이렇게 표현하는, 그러니까 범죄 현장을 직접 가서 잡았는데, 예, 그래서 2심까지 지금 무죄가 나왔다는 또 소식도, 깊은 소식도 들어와 있는데,
나약한 여성을 감금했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늦게 재판이 이루어져요?
내 말이
진 빼는 거죠.
사람 죽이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번에 아주 제대로 걸렸어요. 국정원 안에서 적폐 개혁에 대해서 이 부분도 들어갔잖아요.
자, 그래서 국정원이 개혁이 돼야 되겠지만 저는 이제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 그 당시에 김하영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인물, 물론 김하영만 있었던 건 아니고 댓글 달았던 그 국정원 직원들이 그 비싼 월급 줘가면서 국정원 직원들은 아마 일반 공무원들이랑 훨씬 대우가 다를걸요.
그렇겠죠. 예.
근데 그 사람들 중에 김하영 같은 좌익 교수 같은 이런 사람들 지금도 근무한다는 게 저는 더 열받습니다.
네. 아, 저는요, 다행이라고 봐요. 근무하고 있는 게 다행이지, 근무하지 않았으면 번개탄 먹었을 거예요.
그렇죠. 아, 받았을 수 있어.
예, 그러니까 지금 근무하고 있는 게 지금 국정원장이 우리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상인데 오히려 이거 딱 잡아놓고 조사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다. 차라리 잘 됐다.
국정원이 했던 그런 짓거리들, 댓글 달고 이런 그 블랙 요원들, 최근에 열심히 활동하다 사라지신 분들.
<laughs> 블랙 요원들. 그래요?
<laughs> 자, 다음에 10번째, 2007년 남북 정상회담 대화록 새누리당 선거운동 활용 사건. NLL 대화록 김무성이 읊었다는 바로 그거.
네.
그리고 알고 봤더니 노무현 대통령이 김정일에게 오히려 더 요구를 했던 정반대로 활용해 먹은 사건이고.
요거 김무성이 구속되나요?
이게 이 NLL 대화록 유출 사건이 굉장히 좀 심각한 게 이거는 국정원장이 잡혀 들어가야 될 부분이거든요, 당시에.
그리고 대선도 뺏겼잖아요.
예, 그리고 이게 왜 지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게 공개돼서는 안 되는 청와대에서 비밀로 지정 기록물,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저장돼 있는 건데 국정원에서 이거를 공개 가능한 등급으로 자기들 임의대로 낮춰버렸어요, 자료를.
예. 그렇죠.
그리고 공개를 시켜버린 거예요. 이거는 정말 이건 반역입니다. 반역.
자, 그리고 중요합니다. 세월호 참사 관련 의혹 사건.
어휴, 이거는 이게 카테고리가 큰데요.
엄청 크죠.
예. 그러니까 국정원이 관계된 거에 대해서 조사하라는 얘기죠, 이게.
그게 뭐냐면은 세월호 실소유주 의혹.
예.
왜 세월호에서는 국정원 지시사항이 담긴 노트북이 나왔는가부터 시작해서 그 당시 세월호 사건 막 났을 때 국정원이 이상한 짓을 했던 그런 것까지 포함되는 건데, 그리고 나서 우리가 나중에 이제 양우회, 양우공제회,
예, 예. 네네.
양우공제.
뭐 선박, 항만 등에 대한 투자 이런 것까지 얘기를 했었고요.
지금 수익사업하고 명칭 다 바꿔버렸죠.
심지어는 뭐 목포 신항이 국정원이 투자한 항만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설이 아니라 거의 그
네.
네.
뭐 확정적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이 과정들 속에 이제 원세훈이 지금도 이제 뭐 어떤 재판에 왔다 갔다 하며 예전에 말도 안 되는 무죄 판결 나오고 막 그랬었지 않습니까?
네.
국정원장이 중점사항 이런 걸로 내려보내. 그래서 자기가 교묘하게 법으로 빠져나가는, 그러니까 법을 최대한 좁게 해석을 하면 그냥 국정원장은 자기의 이야기를 했을 뿐이고 직접 지시한 적은 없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그런 재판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국정원 같은 조직, 정말 상명하복이 엄청날 수밖에 없는 그런 조직에서 그렇게 해놓으면 이제 국정원장 밑에 있는 2차장 이런 사람들이 그걸 중점적으로 돌렸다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사실 가장 황당한 사건 중에 하나죠. 국가기관의 범법 행위를 야당 국회의원들이 잡으러 갔는데 이 사람들을 감금으로 만들었던 그게 언제적 이야기예요. 그게 5년 전 이야기, 5년 전 이야기.
그러네요. 12년도 12월이니까.
예, 예.
아우.
그 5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 지금 2심 진행되고 있고 아마 이번 검찰은 항소를 안 할 것 같은데 박근혜의 검찰은 이걸 항소를 해서 지금 2심까지 온 거거든요.
그렇죠. 예.
참, 감금과 잠금이냐 이런 논쟁이 됐던 이 사건을 포함해서 국정원에서도 적폐청산 TF가 만들어졌고요.
예.
그것 중에 하나가 저희들이 얼마 전에 최민희 의원과 나간 방송에 그 논두렁식의 이야기도 좀 했었고, 근데 지금 국정원이 만든 TF 쪽에 들어있는 그 내용과 실제로 시민단체, 그러니까 참여연대가 만든 국정원 개혁위원회가 조사해야 할 국정원 적폐 리스트 이런 것들을 버무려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읊어드릴게요. 하나씩 들어갈 때마다 굉장히 탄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15개 한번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정치 및 18대 대선 개입 여론 조작 사건. 여기 이제 <laughs> 이런 게 이제 그 유명한 댓글 사건이고요.
벌써 나와. <laughs>
두 번째, 민간 조직 알파팀 운영 및 여론 조작 의혹 사건. 다음에 세 번째, 박원순 시장 제안 문건 등 작성 및 실행 의혹 사건.
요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중범죄인 거죠.
예. 그 다음에 보수단체의 자금 지원 및 관제 시위 동원 의혹 사건. 이게 국정원이야 뭐야 이것들.
요게 그 지금 서북청년단과요. 그 다음에 MB 때 얘네들을 특정 시설에 가둬놓고 교육을 시킨 바 있어요. 시계도 주고. 기억 다 잊으셔도 우리 방송에도 계속 했었었는데 이제 기억이 새물새물 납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다 조사해야 됩니다. 거기에 바로 정암철이나 장기정 이런 아이들이 다 거기에서 교육을 받았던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지금 그래서 제가 그때 분노했던 게 뭐냐, 이거 제가 관심이 있었던 게 뭐냐면 당시에 아줌마들 무작위로 데려다가 의식화 시켰잖아, 청년들이랑. 그런데 그 부작용이 일배로 나타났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그러면 그들이 지금 잡아다가 당시 명단을 확보해서 이 위원회가 확보해서 다시 의식화를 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죠?
아, 니들이 한 게 잘못한 거야.
그 치료해야 돼, 국가가. 네, 뭔가 잘못돼서 지금 의식화되고 세뇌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풀어줘야 되는 거에 국가가 해야 될 책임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제가 관심을 뒀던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김영한 민정수석 업무일지에 수록된 불법 살찰 의혹 사건.
네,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여섯 번째, 세월호 여론전 보고서 등 국내 정치 개입 청와대 보고용 문건 작성 사건.
요거 제일